전기조개 보시면 정말 무시무시한 모습. 이렇게 턱 밑에가 이렇게.
뱀이다.
노라도일입니다. 오늘은 이준이 어디 갔지? 쭌대리가 어디 갔지? 쭌대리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너무너무 재밌는 곳에 왔는데 지금 너무 재밌어서 어디 가버렸어요. 있어. 저기 있어? 어딨지? 쭌대리 어딨지? <laughs> 쭌대리 저기 있었네.
우리는 이제
전기조개?
카페로 왔습니다.
수족관이 아닌 카페로 왔습니다.
안에 비오리 노래고.
<gasps> 오! Bearded dragon이 있어요. 진짜 크지? 여기 보면은 bearded dragon 먼저 설명을 해보자.
비오리 노래고는 사막이나 아니면 있는데
Bearded dragon은 이제 도마뱀 종류의 이제 dragon이고, 이제 보면은 턱에 보시면
수영 도마뱀이다.
이렇게 턱 밑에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턱수염 도마뱀이라고 불리는 종입니다. 지금 원래 색깔이 되게 이제 발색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 친구는 좀 그래도 좀 주황색, 빨간색, 브라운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아니 브라운.
호주의 이제 사막 지역에 많이 살고 있는 좀 그런 친구이고, 외모는 되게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온순한 그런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또? 이거는 뭐예요? Crested gecko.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crested gecko고 lily white 종입니다. 근데 검은색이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아서 lily white랑 axanthic이 아마 같이 되어 있는 morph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찍어줘. 이거 있는데
수조가 있는데 지금 뭘 가리고 있지? 쭌대리가 뭘 가리고 있어요. 뭘 가리고 있는 거죠?
천기종입니다.
전기조개가 있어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조개가 하나가 이제 돌 밑에 숨어 있는데 보시면 정말 무시무시한 모습들, 마치 이제 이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외계 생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아니 이 안에 촉수가 뭔가 실지렁이 같은 느낌이.
실지렁이 같은 느낌이죠. 여기 보면은 이제 지금 빨간 색깔 이제 촉수가 이렇게 길게 뻗어나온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기조개라고 불리는 친구인데 안에 보시면 지금 반짝반짝하고 뭐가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지금 보여요.
아빠?
저기 안에, 조개 안에 봐봐. 반짝반짝. 지금 조개 안에 반짝거리는 거 보여?
응.
이렇게.
전기가 반짝반짝 거리는 게 보이는데, 아, 맞아.
이게 진짜 전기가 아니라는 사실.
이게 사실은 진짜 전기가 아니고 이 안에 있는 내 그 지느러미가 움직이는 거죠.
투구게입니다.
투구게가 있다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바닥에 이렇게 투구게가 있습니다. 우와! 보시면은 투구게는 이렇게 등갑이 있는데 이제 등에 있는 이 등갑이 하나의 이제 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복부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제 가시들이 이제 나와 있고 꼬리가 굉장히 긴 특징이 있죠. 이제 투구게는 특이한 게 피가 무슨 색깔이에요?
파란색?
피가 파란색. 투구게는 피가 파란색이고 이제 의료용으로 많이 쓰이는 애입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의료용이 뭐야?
이제 병원에서 치료할 때나 이렇게 연구할 때, 아픈 사람들 연구할 때 이제 많이 쓰는 이제 그러한 방식이에요. 또 이제 투구게가 이제 이름에 게가 들어가는데 실제로 얘는 이제 게인 갑각류에 좀 가깝기보다는 이제 거미나 전갈 같은 이제 전종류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바다 전갈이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이게 지금 안에 볼 수 있겠는데 잠깐만, 이 밑에를 볼 수, 지금 잘 안 보여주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복부랑 꼬리 밑에 쪽에 이제 항문이 있고 다리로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기어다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모래 속에 많이 파묻혀가지고 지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래를 파묻혀가지고 이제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얘가 탈피를 많이 거친 굉장히 큰 애 개체이기도 하고 모래가 지금 약간 얕아가지고 이제 안으로 파묻 들어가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제 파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좀 사이즈가 큰 개체여가지고 이제 들어가고 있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너무 귀엽네요. 지금 보면은 <laughs> 뒤로 땅을 파가지고 뒤 밑에서 땅을 파고 있어가지고 모래가 이제 뒤로 막 나오고 있죠. <laughs> 모래가 뒤로 나오고 있어. 이게 들어가고 싶은 거야, 이게. 모래 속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이제 투구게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요 조개가 걔도 너무 귀엽다. 여기 대왕조개. 지금 이게 보시는 이 조개가 이제 대왕조개입니다. 지금 여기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제 패각을 열었다 닫았다 하고 있는데, 이 대왕조개가 이제 조개 중에 이제 가장 크게 자라는 이제 바로 그 조개 맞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작은 조개 모습인데요. 이게 대왕조개가 이제 실제로 사람들이 스쿠버 다이빙 하면 뭐 오키나와나 이런 열도에서 이제 많이 보는 이제 조개인데, 그 뭐냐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조개에 발이 끼면 조개가 갑자기 확 다물면 이제 발이 잘리는 거 아니냐, 이제 발이 갇혀가지고 이제 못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상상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별명이 식인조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작아가지고 입을 잘 다무는데 큰 조개는 이제 못 다물어요. 항상 열려 있고 못 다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발이 들어가도 사실 다물어서 그 발이 끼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만약에 혹시 발이 끼인다고 하더라도 이제 만약에 나이프 같은 것들 있으면 이제 관자를 살짝 자르면 이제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개라고 합니다.